안녕하세요. GTV의 갓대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애터미 사훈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사훈을 먼저 말씀을 드리기 이전에 회장님께서 애터미 사훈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만들어진 게 있어요. 그걸 먼저 보시고 그 차후에 제가 조금 더 살을 붙여서 제 생각과 같이 함께 애터미 사훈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영상 먼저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과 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사람을 수단으로 삼지 않겠다. 사람을 목적으로 삼겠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이 쌓여가는 그런 일을 하는 수단이 바로 애터미라는 거다 하는 겁니다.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의 삶이 바뀌게 된다 하는 겁니다. 내 미래의 모습을 누가 창조해내야 되냐면 내가 창조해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려내야 돼요. 그걸 어떤 것을 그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게 된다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려가지고 어디에 서 있어야 되냐면은 그 그려진 그 미래의 나의 모습 위에 서 있어야 돼요. 그게 믿음에 굳게 서는 거예요. 생각은 저 위에 있지만은 우리의 자세는, 허리는 한없이 낮아져야 돼요. 우리의 모든 행동 양식의 기본은 낮아지는 데 있습니다. 겸손히 섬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하는 것은 다 겸손히 섬기는 거예요.
어떠셨어요? 잘 보셨나요? 회장님께서 사훈을 네 가지로 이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겸손히 섬긴다 입니다. 이 네 가지 사훈을 가지고 회장님은 애터미를 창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첫 번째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거는요, 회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을 절대로 수단으로 이용하지 않겠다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요, 모든 사람들이 성공하기를 바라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즉 애터미가 인간에게 좀 도움이 되는, 어떻게 보면은 행복하고 성공할 수 있는 도구가 되기를 바라는 거고, 애터미를 실을 이용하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애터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첫 번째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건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즉 영은 우리 인간은요, 육과 영과 혼으로 이 세 가지로 좀 나눠져 있는데요. 즉 육이라고 하는 거는요, 영과 혼이 살 수 있는 하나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육이 잘 돼야 되는 거는요, 이거예요. 먹고 사는 거. 의식주가 잘 해결됐을 때 그 안에 있는 영과 혼이 이제 잘 살 수 있는 거죠. 즉 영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본인과 교감할 수 있게끔 대화할 수 있고 영적으로 뭔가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걸로 좀 만들어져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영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양심, 그리고 사랑, 뭐 신앙적인 것들을 좀 말을 하고요. 혼은 우리가 말하는 그 혈기 또는 뭐 정의감, 뭐 화나 미움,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그 혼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많이 그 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좀 배우고 싶어하는 거, 뭐 이런 것들, 그 지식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이 혼에 좀 속한다고 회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찾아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육과 영과 혼이 있는데 이 세 개가 회장님은 잘 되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육이 잘 돼야 어때요? 육이 건강해야 그 안에 있는 영과 혼이 잘 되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어떤 분들이 영과 혼을 좀 구분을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영혼이라고 이렇게 쉽게 말씀을 좀 하는데요. 영과 혼은 뚜렷하게 구분이 되어 있다는 거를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말하듯이 통제가 좀 안 돼요. 혼은 우리가 좀 컨트롤이 되는데 영은 통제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 내면에 깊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잘 모르는 거죠. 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건 혼. 그래서 내가 배우고 싶어하고 화나고 뭔가 이런 욕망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컨트롤이 가능한데 영은 우리가 컨트롤이 안 된다. 그래서 회장님께서는 요 세 가지가 잘 돼야지만이 첫 번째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거는 그 내용인 거예요. 육이 잘 되고 건강해야지만이 그 안에 있는 혼과 영이 잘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요, 애터미가 사람을 수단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기업이 사람을 수단으로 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애터미를 수단으로 이용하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행복하고 잘 살기를 바라는, 이렇게 회장님은 표현을 좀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생각을 경영한다는 거거든요.
생각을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삶이 좀, 우리의 삶의 질이 좀 변하고 좀 좋아질까? 내 미래의 모습은 어떨까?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만들어진 거거든요. 실은 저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영상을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찍고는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어때요? 이게 영상물로 만들어졌을 뿐이지 그 전에 어때요? 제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있던 거거든요. 이러한 생각하는 것들을 우리는 어때요? 창조적인 거죠. 생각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즉, 내가 현 시점에서 앞으로의 3년 뒤, 4년 뒤, 5년 뒤에 나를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는 거죠. 누구는 이걸 또 꿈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꿈, 목표, 내 삶의 질을 높이거나 또 미래에 대한 배우고 싶어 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경영한다는 거는요, 애터미라는 도구를 가지고 앞으로의 3년 뒤, 5년 뒤, 10년 뒤에 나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됐을까라는 거를요, 생생하게 그리다는 거예요. 생생하게 꿈꿨을 때, 그리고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직접 확인했을 때 그런 것들을 어떻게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로 소유한 것처럼 느꼈을 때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이나 몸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내가 경영을 하고 미래에 대한 것들을 창조를 하는 거죠. 저도 없던 꿈들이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그건 차후에 제가 차츰차츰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애터미라는 도구를 만나서 제가 애터미를 하면서 앞으로의 5년 뒤, 10년 뒤 뭐 이런 미래에 대한 것들을 꿈꾸고 생각을 하고 경영을 하고 제가 하다 보니까 정말 앞에 대한 미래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너무나 즐겁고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모든 생각들을 통해서 실은 나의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거고요. 또 나의 가치를 갖다가 앞으로의 지금 현재 나의 가치는 예를 들면 뭐 돈으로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나의 가치가 뭐 우리 월급쟁이라고 쉽게 표현하면은 월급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내 연봉 뭐 5천이야 그러면 한 달에 월급, 그러니까 나의 가치는 500만 원의 가치밖에 안 된다고 쉽게도 그렇게 표현하는데 꼭 굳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비교를 했을 때. 근데 앞으로의 나의 가치라는 게 500만 원, 1000만 원, 뭐 1억, 2억 막 이렇게 막 커질 수도 있지만 실은 그런 돈의 가치보다는 내가 꿈꾸고자 하는 거, 생각하고자 하는 이러한 미래에 대한 그 생각들에 대한 그 가치가 엄청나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의 내 미래에 대한 꿈꿔왔던 거를 이루고 달성하고 또 그런 것들이 만들어졌을 때 정말 새로운 가치 창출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장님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경영하고 그거를 내 삶 속에서 만들어냈을 때 그게 우리가 경영을 한다고 하고, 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지금 내 수준이 이 정도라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미래에 대한 꿈, 목표, 이러한 생각들을 이 갭이라는 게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끌어올리는 거, 이게 실은 우리는 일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당장은 내가 내 지금 현재 수준에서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수준까지 끌어올리기 쉽지는 않지만 우리는 어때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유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 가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힘들어도 그거를 이겨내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애터미를 통해서 그렇게 성장하고 미래에 대한 것들을 꿈꾸고 앞으로도 그렇게 생각을 경영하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 많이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에 굳게 서서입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내 스스로가 내가 경영하고 꿈꾸고 생각한 것들을 이루겠다고 믿음이 없다면, 내가 그거를 생각만 했지 내 마음속으로 어때요? 계속 이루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어때요? 어떠한 큰 그 계획이나 경영이라든지 뭐 이런 생각들 아무리 해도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는요, 눈에 보이는 거를 믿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거, 즉 내가 생각하고 그거를 꿈꿔왔던 것들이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앞으로에 그렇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거를 진행을 하거든요. 계획을 세우고 시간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할 건지 구체적으로 이거를 생각하고 실천에 행동을 하거든요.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계획을 잘 짜도 행동을 안 합니다. 그리고 설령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어때요? 내 안에 안 된다는 생각으로 꽉 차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당장은 내가 힘들고 어렵고 내 형편에 이거는 불가능하지만 정말 그거를 내가 계획한 것들, 경영한 것들, 생각한 것들을 이루겠다는 확신, 믿음이 생긴다면요, 힘들다는 이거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장님이 앞으로의 것들이 아니라 앞으로의 3년 뒤, 5년 뒤, 10년 뒤에 나의 미래를 갖다가 생생하게 꿈꾸고 그거를 갖다가 이룰 수 있다고 굳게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위치에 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때요? 한 발 한 발 힘들지만 내딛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를 믿어야 돼요. 실상 보이는 거, 이거 마이크입니다 하고 이거 마이크라고 갖다 주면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믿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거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막연할 수도 있어요. 미래에 대한 이러한 저러한 환경이 바뀌면서 내가 생각한 것들이 되게 힘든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앞에 대한 미래가 그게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어때요? 그 어떠한 것도 어떤 현실의 어려움에 부딪혀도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어때요? 내 가족, 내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비전이 있을 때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거든요. 아무런 비전이 없는데 누가 움직일까요? 저 같아도 움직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현실은 조금은 답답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게 불가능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제 생각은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발 한 발 딛고 나가야지만이 우리가 성장하고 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터미 사업하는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은 행동 양식이라고 회장님이 많이 말씀을 하세요. 즉, 생각은 내가 경영하고 목표하는 것들은 엄청 높게 잡아요. 높게 잡지만 실은 나의 몸가짐이나 나의 자세는 생각은 높게 있지만 나는 밑에서 낮은 자세로 그거를 묵묵하게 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한 발 한 발 어떻게 보면 내가 5년 뒤, 10년 뒤 내 미래에 대한 그런 꿈꾸었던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보면은 리더와 보스 얘기 많이 하잖아요. 리더로서 앞에서 힘들 때 끌고 또 파트너들이 있으면 뒤에서 밀어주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보스로서 그냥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내 파트너들이 힘들 때 같이 뛰어주고 내 파트너들이 어렵다고 하고 힘들다고 하고 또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서로 공감하고 힘들 때 같이 울어주고 기쁠 때 더 많이 웃어주는 이러한 리더의 자세로 정말 겸손히 파트너분들을 섬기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미래에 대한 꿈과 목표, 여기에 대한 것들을 꿈꾸고 갈망하면서요, 하나하나 낮은 자세로서 나아갔을 때 정말로 어때요? 어떻게 보면 사회도 그렇잖아요. 대통령이 정말 겸손하게 정말 여기저기 정말 다들 잘 살아가고 있는지, 이렇게 지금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밤낮 없이 고민하는 대통령과 그러지 않는 대통령 많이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겸손하게 파트너를 섬기고 또 스폰서를 섬기고 나 또한 새로운 분들이 있을 때 내가 스폰서로서 지위를 막 흔드는 게 아니라 정말 지위는 갖고 있고 뭐 이렇게 있지만, 특히 이제 애터미 같은 경우에는 상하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동등한 관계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좀 인식을 하시고 내 파트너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한 발 더 뛰어주고 같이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스폰서, 그러한 파트너가 되기를 좀 저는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항상 높은 곳을 꿈꾸며 있지만 항상 내 발은 어때요? 낮은 곳에서 항상 움직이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낮은 곳에서 뛰고 움직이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통업이라는 거는 기본적인 게 서비스거든요. 서비스는요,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냐면 servant예요. Servant. 종의 개념인 거예요. 우리가 내가 종으로서 주인을 섬기잖아요. 그리고 주인님이 뭐 하라는 거 원하는 거를 갖다가 다 하는 거거든요. 죽으라면 죽어야 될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유통하는 유통업자로서, 우리 사업자로서 어때요? 낮은 마음으로 소비자를 대하고 파트너를 대하고 스폰서를 대했을 때 정말 내가 누군가를 섬겼을 때 어때요? 나도 섬김을 받을 수 있는, 어쩌? 이거 황금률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대접받고 싶다면 먼저 대접을 해야 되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그걸 잘 못하는 거죠. 때로는 저도 파트너랑 스폰서랑 또 이제 새로운 고객분들이 생긴다면 내가 섬김을 받으려기보다는 어때요? 그분들한테 섬기고 도와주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하다 보면은. 그래서 저도 좀 많이 겸손해지고 낮아져서 파트너 스폰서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다 보면은 애터미 사훈처럼, 그쵸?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생각을 경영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겸손히 섬겼을 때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100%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도 다 좋아요. 다 좋아. 그런데 우리가 정말 애터미를 하고 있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 우리 사훈처럼 회장님이 끊임없이 이야기하지만 그 불법적인 일을 해가는 사람들보다도 우리가 조금은 늦게 가는 것 같지만 겸손하게 정말 내가 회사와 우리 파트너, 스폰서와 하나 돼서 제심합력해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갔을 때 실은 먼저 가는 것 같은데 어때요? 때로는 시간이 지나 보면은 먼저 간 것 같아. 국장, 본부장, 총장 빨리 갔어. 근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다 무너지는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무너지지 않고 차곡차곡 어때요? 내 사업의 비즈니스를 성장시켜 가면서 내 파트너, 스폰서 잘 섬기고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우리는 발 밑에서, 땅에서 움직이면서 목표나 이상은 어때요? 높게 잡고 이걸 꾸준히 해나가는 그런 사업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